칠십오 세 할머니가 새벽마다 폐지를 주워 하루에 육천 원을 벌고 있었습니다. 며느리들은 할머니를 치매 환자라며 비웃었죠. 결국 가족들은 할머니를 강제로 요양원에 입원시켰습니다. 이유는 단 하나, 할머니 집을 십오억에 팔아서 자신들이 쓰려고 했기 때문이죠. 하지만 할머니는 요양원에서 오십 년 전 숨겨둔 비밀의 전화번호로 연락을 했습니다. 그 순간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했죠. 할머니의 정체는 대한제철 창업주의 외동딸이었습니다. 오십 년간 숨겨온 상속재산은 무려 팔백억 원, 폐지 주우며 육천 원 벌던 할머니가 실제로는 팔백억을 가진 재벌 이 세였던 겁니다. 할머니는 일 년간 가족들의 모든 범죄를 몰래 녹화했습니다. 집 매매 사기, 재산 횡령, 노인학대 모든 증거를 수집했죠. 그리고 엠비에스 생방송에 출연해서 자신의 정체를 공개했습니다. 놀란 가족들이 방송국에 뛰어왔지만 이미 늦었어요. 생방송 중에 경찰이 와서 네 명 모두 수갑을 채워 체포했습니다. 며느리들은 징역 삼 년, 아들들은 징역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. 할머니는 팔백억으로 노인학대 방지재단을 설립해서 삼천 명을 도왔습니다. 오십 년 참은 할머니의 완벽한 복수였습니다.